딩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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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동. 이 교시 수업종이 울렸습니다. 자, 다들 어서 자리에 앉으세요. 아이고, 저기 공차고 늦게 들어온 친구들 땀봐. 빨리 가서 씻고 오세요. 종이 치면 얼른 들어와야지. 친구들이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자, 빨리 씻고 옵니다. <laughs> 선생님 혼자 이러고 있는 게 얘들아 슬퍼. 어서 등교해서 선생님 좀 괴롭히면서 공부해주라. 응? <laughs> 응. 자, 그럼 이제 씻고 들어온 친구들도 얼른 자리에 앉고 책 펴니다. 자, 지난 시간에 앞 시간에 일 교시에 우리 국어 책 공 튀는 소리 시를 배웠더니 나가서 공을 엄청 차고 들어왔네요. 자, 그러면 더 실감나게 이 시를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 시를 한번 읽고 오늘은 국어 활동책을 공부할 거예요. 뭐야 뭐야 벌써 활동책 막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이 활동책 펴시다 하면 펴주세요. 다 같이 지금은 국어책 삼십팔 쪽 앞 시간 했던 공 튀는 소리를 다 같이 실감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공 튀는 소리. 신형건. 이틀째 앓아누워 학교에 못 갔는데 누가 벌써 학교 갔다 돌아왔는지 골목에서 공 튀는 소리가 들린다. 탕, 탕. 바닥을 두들기고 탕, 탕, 탕. 담벼락을 두들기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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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닫힌, 꽉 닫힌 창문을 두들기며 골목 가득 울리는 소리. 내 방 안까지 들어와 이리 튕기고 저리 튕겨 다닌다. 까무룩 또 잠들려는 나를 뒤흔들어 깨우고는 내 몸속까지 튀어들어와 탕탕탕 내 맥박을 두들긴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 맥박이 탕탕탕 뛰는 친구도 있어요. 뛰고 들어왔기 때문에 더 힘껏 뛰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럴 줄 알았어. 손들 때마다 너 계속 이상한 이야기 한다. 뭐 공 튀는 소리를 왜 녹음에 안 해주냐고? 안 할 거야. 아, 교실에서 튕기면 너무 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 튀는 소리는 선생님이 울려줄, 들려줄 수 없음. 또, 어, 여자친구. 너무 소심하게 손들었잖아. 용감하게 높이. 응, 그래, 무슨 이야기야. 선생님, 아까 시간에는 일 교시에는 몰랐는데요. 아, 여자친구 목소리. 선생님, 저 일 교시에는 몰랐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 탕탕이라는 말이요. 첫 번째는 두 글자, 땅바닥을 두드릴 때는 두 개예요. 근데 담벼락을 두들길 때는 탕탕탕 세 번이에요. 그리고 꽉 닫힌 창문을 두들길 때는 탕탕탕탕 네 번이에요. 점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너무너무 훌륭한 발견이에요. 오, 정말 대단합니다. 선생님도 그걸 보고도 이야기해야지 했는데 잊어먹었거든요. 음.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 왜 탕탕 두 번이고 탕탕탕 세 번, 탕탕탕탕 네 번을 했을까? 이 시를 쓴 사람은 뭘 노렸을까? 역시 오! 잘 알았습니다. 감각적인 표현을 배우는 친구들 역시 다르네. 이제 공부를 하고 나니까 확실히 보이죠? 점점 점점 더 크게 울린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점점 소리가 더 커지는 느낌. 더 많아지니까. 아, 그 다음 더 여러 번 들리는 것처럼 하니까 더 나의 귀를 이 앓아 누워있는 친구를 더 자극한다는 느낌도 있어요. 음, 훌륭한데. 아마 이, 시, 이 시를 쓴 시인은 그래서 공 튀는 소리를 그냥 탕탕 탕탕 두 번씩 하지 않고 이렇게 점점 점점 더 많아지게 한 것 같아요. 더 나, 내 마음이 놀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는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그 소리가 점점점 더 커지는, 더 많아지는 느낌이 들죠. 잘했습니다. 어우, 훌륭한데 갈수록 정말 더 잘해서 큰일 났어. 선생님이 못 따라가겠는데. 자, 공 튀는 소리 잘 읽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지금 시간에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국어활동책 공부한다고 했잖아요. 이 교시에는 국어활동책을 공부하는데요. 자, 책 한번 펴볼게요. 국어활동책 몇 쪽? 육 쪽과 칠 쪽을 공부할 거예요. 네, 질문요? 아직 수업 시작도 안 했는데 또, 또 질문이 있어요. 오늘 왜 이렇게 질문이 많은 거지? 무슨 질문인가요? 선생님, 음, 왜? 선생님이 자꾸 낭송, 낭송 하시는데 낭송이 뭐예요? 아, 선생님이 낭송 이야기 해주지 않았어요? 음, 괜찮아요. 질문은 언제나 좋은 겁니다. 모르고 지나가는 것보다는 질문을 해서 알게 되는 것이 진짜 용감한 거죠. 친구들이 야, 넌 그것도 모르냐? 하고 쳐다볼까 봐 속으로는 엄청 궁금한데, 아, 이건 다른 친구는 보니까 다 알고 있는 것 같고 나만 모르는 것 같잖아. 아, 부끄러워서 못 물어보겠어. 왜 놀림 당하면 어떡해? 이렇게 생각한 친구들. 아니요. 노노노노노. 안 돼요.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도 안 부끄럽죠. 내가 몰라서 묻는 게 뭐가 부끄러워요? 다 알아야 돼요? 어떻게 다 알아요? 몰라도 괜찮아요. 질문하는 것은 진짜 용감한 일이에요. 선생님은 질문을 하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몰라서 물어보는데 뭐가 어때서? 어, 당연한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언제든지 궁금한 것이 있으면은 손을 들고 질문하거나 아니면 쉬는 시간에 선생님한테 와서 선생님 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됩니다. 정말 좋은 습관이에요. 질문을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은. 질문 언제든지 선생님 질문 받습니다. 자, 그럼 낭송이 뭔지 지금 물었는데 아마 아는 친구들은 아, 낭송 나 아는데 아, 저 알아요 하고 막 지금 시끌시끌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알지만 설명을 해줄 수 없으니까 공부시간 같으면 선생님이 자 누구 일어나서 설명해 주세요 하면은 여러분 오 설명도 설명도 엄청 잘하는데 이렇게 하겠지만 지금은 선생님밖에 할 수 없으니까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낭송은 시나 노랫말을 소리내어서 읽는 것을 낭송이라고 해요. 어, 질문 바로 나왔네. 선생님 낭독은 그럼 뭐예요? 어이구, 선생님이 얘기하려는 걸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았어요? 낭독도 있어요. 낭독은 보통 이야기 글 같은 거 줄글로 된 거를 소리내어 읽는 것을 낭독이라고 해요. 그럼 낭송이랑 낭독의 차이가 뭐예요? 둘 다 소리내어 읽는 거잖아요. 네, 둘 다 소리내어 읽는 건 맞아요. 근데 낭송은 노래하듯이 읽는 거예요. 동화나 줄글을 노래하듯이 잘 읽진 않죠. 그냥 소리내어서 읽는 거죠. 그래서 시는 낭독하는 것보다는 노래하듯이 낭송해요. 천천히 감정을 넣어서 목소리를 그 시의 느낌에 맞게 이렇게 감정을 잡고 때로는 배경음악을 넣어서도 하죠. 우리 앞 시간에 그 빗소리, 소나기의 빗소리나 아니면 그 쇼팽의 빗방울 전주곡을 넣어서 낭송을 해보니까 훨씬 아름답죠. 그렇게 하는 것처럼 배경음악을 넣어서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coughs> 미안. 어, 선생님이 거기 보면은 낭송하고 낭독 있는데 이제는 확연하게 구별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나보고 좀 해보라고요. 뭐야, 또 시켜요. 아, 여러분들 정말 선생님 마구 부려먹어. 어, 그래, 뭐 해보자. 그러면 나 짧은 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긴 시로 하면은 좀 힘드니까. 그럼 선생님이 지금 찾아볼게. 예를 들어서 봄의 길목에서 우리가 읽었던 그 민들레꽃 나오는 이것을 낭독을 하면 이렇게 되지. 봄의 길목에서 우남이 겨울 끝자락 봄의 길목 가거라 가거라 안된다 안된다 봄바람이 겨울바람과 밀고 당기기를 합니다. 그러는 사이 풀밭에 떨어진 노란 단추 민들레꽃 이렇게 읽을 거예요. 아마 낭독을 하면 좀 빨리, 빨리 읽긴 했지만 왜 이렇게 급해졌지? 자, 천천히. 그러면 낭송을 하면 봄의 길목에서 우남이 겨울 끝자락 봄의 길목 가거라 가거라 안된다 안된다 봄바람이 겨울바람과 밀고 당기기를 합니다. 그러는 사이 풀밭에 떨어진 노란 단추 민들레 꽃.
뭐 오글오글 한다고? 이게 낭송이야. 조금 오글하는 게 낭송이에요. 근데 감정을 그게 맞게 하는 거야. 이제 확실히 구별할 수 있죠? 또 손든 친구인데, 아, 나 선생님 지금 약간 무서우려고 해요. 무슨 이야기 또 물어보세요. 선생님, 제가 봤는데요. 낭독하고 낭송인데 둘 다 낭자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요. 낭자가 읽는다는 뜻 같아요. 어머, 너무 훌륭해. 그런 것도 발견할 수 있었어. 이 친구 과학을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낭독할 때 독은 읽을 독자예요, 사실. 그래서 그냥 소리 내어서 읽는다는 뜻이고요. 낭송하는 것은 송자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래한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어, 낭송하면요, 노래하듯이 읽는다는 뜻이에요. 됐죠? 이제 낭독과 낭송 확실하게 알았어요. 그죠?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읽어주기까지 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확실하게 알겠지. 응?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음, 여러분들 낭송해보세요. 음악 깔고. 그러면 완전 대박일 거예요. 진짜. 음. 자, 이제 이제 책으로 가요. 자, 그러면 시, 어, 선생님 실험관찰책 할 뻔했어요. 구호활동책 펴세요. <laughs> 구호활동책 어, 육 쪽 재미가 톡톡톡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아는지 확인해 봅시다 라고 더 있고요. 일. 감각적 표현을 살피며 산샘물을 읽어봅시다 했죠. 자, 그러면은 자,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음. 산샘물 권태응. 바위 틈새 속에서 쉬지 않고 송송송 맑은 물이 고여서 넘쳐 흘러 졸졸졸 푸고 푸고 다 푸도 끊임없이 송송송 푸다 말고 놔두면 다시 고여 졸졸졸. 어, 너무 귀엽죠? 어, 자, 어떤 느낌이 드나요? 저기 손톱 물어뜯고 있는 친구, 하지마. 손톱 물어뜯으면 손톱 아파요. 자, 대답해보세요. 맑은 샘물을 바가지로 떠먹는 느낌이 들어요. 어, 손톱 뜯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했더니 또 역시 먹는 쪽으로 대답을 했, 했어요. 음. 자, 또 다른 친구는 아, 아주 작은 샘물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샘물 소리가 막 들리는 느낌도 들어요. 또 작은 샘물 소리가 이렇게 작은 샘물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샘물 소리. 아까 친구가 작은 샘물 소리라고 했는데요. 아, 그보다 더 작은 소리요. 야, 너 이렇게 웃길래?
<laughs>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자, 또, 또 친구, 어떤 친구? 예쁘고 맑은 느낌요. 네, 예쁘고 맑은 느낌도 들어요. 이런 다 비슷한 느낌을 가졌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도 비슷한 느낌을 가졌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 이 시에 어떤 말들이 감각적인 표현인지 찾아보는 거예요. 칠 쪽 볼게요. 산샘물을 읽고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찾아 선으로 이어봅시다 했어요. 너무 쉬워서 아마 여러분 금방 읽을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볼게요. 아야야, 야, 지금 읽는 친구, 너 그럴 줄 알았어. 너 콸콸콸의 줄이었지. 샘물이 바위 틈새에서 솟아나는 모양을 표현한 말. 콸콸콸 하는구나. 바로 옆에 있다고. 아니야. 잘, 잘 생각해보세요. 콸콸콸도 물론 솟아나는 모양 같긴 하지만, 자, 이럴 때 항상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는 게 이 시에서예요. 산샘물을 읽고 난 시에서 해석이, 이 시에 나타난 것만 찾아야 돼요. 엉뚱한 찾으면 안 돼요. 자, 열심히 지우고 있네 지금. <laughs> 콸콸콸 했던 친구 지우고 있어요. 자, 지우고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이 시에서 나타난 말 중에서는 샘물이 바위 틈새에서 솟아나는 모양을 표현한 말은 그렇죠. 송송송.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샘물이 흘러 넘쳐 흐를 때 들리는 소리를 표현한 말. 졸졸졸, 콸콸콸, 톡톡톡, 송송송, 뚝뚝뚝. 뭘까요? 네, 정답. 졸졸졸. 이 시에서는 졸졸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첫 번째, 샘물이 바위 틈새에서 솟아나는 모양을 표현한 말은 송송송으로 이어야 하고요. 샘물이 두 번째 넘쳐 흐를 때 들리는 소리를 표현한 말은 졸졸졸로 이어야 됩니다. 맞겠죠? 잘했습니다. 그럼 졸졸졸, 자, 넘쳐 흐르는 모양, 작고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럼 콸콸콸 어떤 느낌 들어요? 아, 막 물이 세게 많이 막 쏟아지는 느낌, 막 쏟아져 나오는 느낌이라요. 맞습니다. 누가 이야기했어 지금? 콸콸콸! 야, 텔레비전 너무 많이 봤구나. 콸콸콸 하는 거 있죠. <laughs> 자, 그렇게 많이 쏟아지는 느낌. 그 다음 톡톡톡, 한 방울씩 톡톡톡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잘했습니다. 오, 멋있어. 그 다음 손 이렇게 멋있게 듣고 했어 지금. 송송송, 책에 나오는 그대로죠. 음, 예쁘게 솟아나는, 예, 샘물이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모양이에요. 그 다음, 자, 뚝뚝뚝. 오, 나 대답해보세요. 이렇게 한 방울씩 약간 굵은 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 뚝뚝뚝. 오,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음, 너무 잘해요. 자, 그러면 삼 번 갈게요. 삼 번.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봅시다. 보기. 재미있는 표현, 신기한 표현, 감각적 표현.
뭐 안 봐도 답이 나오네요. 그죠? 밑에 갈로 안에 글을 안 봐도 답이 나옵니다. 당연히 감각적 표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럼 재밌는 표현, 재미, 재밌게 표현한 것, 신기한 표현, 신기한 표현이라는 말은 조금 음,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뭐 신기하면 신기하죠. 신기한 표현이 어디 있어요? 그죠? 어, 이상한 것 같아. 감각적 표현 정답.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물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고, 코로 냄새 맡고, 손으로 만지듯이 생생하게 표현한 것을 뭐라 한다? 다 같이 뭐? 감각적 표현. 한 번 더 뭐라고? 감각적 표현. 잘했습니다. 와, 여러분들은 공부를 너무 재밌게 잘하니까 선생님이 아 정말 할 말이 없어. 이제는 너무 잘해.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감각적인 표현을 배웠으니까 첫 번째, 이거는 숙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해봤으면 하는 거예요. 숙제 낼까? 숙제 어때? 좋아? 싫다고? 알아서 숙제는 다 싫어하지. 그렇지만 한번 해보세요. 자기가 저녁에 가족들 앞에서 멋있게 한번 시를 한번 낭송해보는 거 어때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다음 두 번째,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학습터 있죠? 거기 보면은 게시판이라는 곳도 있고 쪽지라는 곳도 있어요. 모두 여러분들이 글을 올릴 수 있어요. 선생님도 올리지만 여러분도 올릴 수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어, 감각적인 표현을 배웠으니까 이 감각적인 표현을 넣은 한 줄 정도의 글을 올려주는 거 어, 숙제로 낼게요. 물론 뭐 다 안 올려도 괜찮긴 하지만 거기 올려놓으면 담임 선생님이 그것을 확인하고 읽어보실 거예요. 아마 답을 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표현을 한번 어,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 달라고요? 아, 이렇게 기습적으로 또 말하면 선생님 딱 막히는데 잠깐만. 어, 어, 여러분들 뭐 찰흙 같으면 물컹물컹 말랑말랑 뭐 손가락 사이로 뭐 한 덩이 덩이 빠져나온다 뭐 이런 거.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음, 날씨가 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나비처럼 예, 흩날리는 어, 꽃잎이라든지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아니면 집에서 있는 일 중에서 여러분들 장난감이나 또 뭐 여러 가지에 대한 여러분들이 감각적인 표현을 한 줄 정도 올리면 되겠습니다. 또 뭐 어, 와르르르 무너졌다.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표현도 좋고요. 쉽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혹시 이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느낀 점을 감각적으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선생님 말이 귀에 콕콕 들어왔다. 뭐 쏙쏙 들어왔다. 뭐 너무 재밌어서 깔깔깔 웃었다. 뭐 다 좋아요. 네?
너무 지루해서 하품이 하마처럼 입이 벌어지면서 하품이 나왔다고요? 뭐 그것도 나쁘지 않죠? 뭐든지 다 괜찮습니다. 감각적인 표현이니까. 그렇게 한 줄 올려주세요. 자, 오늘 수업 마치면 바로 올려주기 바랍니다. 국어가 두 시간 동안 했기 때문에 무척 지루했을 겁니다. 그래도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겁게 들어주니까 선생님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